도 이제 되게 친절하게 주어 내주셨는데요. 한번 보시게 되면 어, 일단 오에이씨의 넓이가 삼십이래요. 그 다음에 요 C점의 좌표는 이사분면에 있대. 여기쯤에 있다는 얘기죠. 어, 우선은 지금 여기가 O 부분인데 원점 오비에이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오비에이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를 생각해 보면 이분의 일 요 밑변의 길이, 밑변의 길이는 B점의 Y좌표니까 육이죠. 곱하기 높이는 요렇게 해서 A의 X좌표예요. 그러면 이게 십오예요. 십오. 요 부분의 넓이가 십오야. 근데 오에이씨, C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거기 넓이는 오에이씨의 넓이는 삼십이래. 그러니까 이 넓이 포함해서 삼십이잖아. 그러면은 여기 오에이씨의 넓이 이렇게 했을 때 이쯤에 C가 있고 오비씨의 넓이도 십오가 돼줘야 되겠죠. 여기도 십오니까. 그러면은 얘가 B점이 A하고 C하고 선분 에이씨를 봤을 때 얘가 중점이 돼주는 거죠. 그렇죠. 음, 좋았어요. 이해 가시죠? 그 다음에 오에이씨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G라고 했을 때, 어, 너무, 너무 착하게 주셨어요. 너무, 음? 선하신 분들 같아요. 근데 무게중심은 어디 있어요? 삼각형에서 무게중심은 꼭지점에서 중점까지 그었을 때 이 대 일인 점이잖아요. 이 대 일인 점. 그게 얼마예요? 이거? 영 콤마 사지 뭐. 그죠? 영 콤마 사. 이게 무게중심이 돼주는 거죠. 그래서 영 콤마 사니까 영, 사 더해주면 사 번이 돼주시면 돼요. 요 점의 좌표를 뭐 에이비를 이 대 일로, 어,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, 외분하는 점이죠. 외분하는 점 좌표 찾고 무게중심 공식을 써도 되지만 B가 뭐가 돼준다? 중점이 돼준다. 그러면 O하고 B하고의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무게중심이 돼줄 거니까 바로 찾을 수가 있겠죠.